저희 영화에서 다들 아시겠지만 충녕 이도 역할을 맡았고요. 또 그와 생긴 게 똑같은 영화적인 거죠. 똑같은 노비가 있는데 그 덕칠이 역을 맡아서 지금 그 둘이 왕자와 거지 얘기처럼 입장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촬영하는 분량도 그 충녕의 모습이 아니고 충녕의 옷을 입고 있는 덕칠이의 모습을 촬영하고 있었고요. 예, 간략히 소개하자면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그 장르가 같다면 굉장히 부담을 느낄 수도 있고 또 지금 말씀하신 그런 기분들을 느낄 수 있을 텐데 아무래도 장르가 너무 달라서 부담을 느끼기보다는 이제 다른 영화들에 신경을 쓰기보다는 저도 코미디가 처음이어서 이제 코미디 전문가이신 감독님과 저희 캐릭터를 만들어가는데 주력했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제가 이제 다른 1인 2역 영화들 시나리오를 못 봐서 제가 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보통 1인 2역이면 이렇게 배역의 비율이 어느 한쪽을 좀 더 주거든요. 근데 저희 영화는 거의 1대1이라서요. 굉장히 분량도 많고 그래서 뭐 다른 생각할 겨를 없이 열심히 저희 거 찍고 있습니다. 처음에 제대로 작품을 하면서 아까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프리 단계에서 굉장히 많이 만났어요. 감독님을 아주 많이 만나고 거의 매일 만나다시피 해서 사실 그 전에 작품할 때보다 긴장을 오히려 덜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긴장이 안 되고 하나보다 이랬는데 첫 테스트하는 날 그게 한 번에 몰려오더라고요. 이제 프리 단계에서 감독님이 너무 편하게 대해주시니까 마치 촬영 전이라기보다는 어떤 앞으로 한 몇 년 후에 할 작품을 갖고 감독님이랑 되게 편하게 얘기하는 느낌이었다가 테스트 촬영하는 날 딱 갔더니 현실감이 딱 오더라고요. 근데 초반부터 사실 저는 걱정을 하진 않았어요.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영화의 선생님들, 선배님들 워낙에 뭐랄까요? 제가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선생님들, 선배님들 나오셔서 그냥 처음부터 잘 따라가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잘 따라가고 있고요. 선생님들, 선배님들 굉장히 재밌게 촬영하고 있어서요. 부담스럽기보다는 굉장히 즐거운 재밌는 현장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